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수요 성경공부 사도신조 제2부 두 번째 시간 계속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무슨 뜻입니까? 나는 하나님께서 나와 모든 창조물들을 만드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몸과 영혼, 눈, 귀, 모든 지체, 이성, 감각을 주셨으며 그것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한 나에게 옷, 신발, 음식, 음료, 집, 가정, 아내, 자녀, 땅, 동물, 그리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몸과 생명을 지탱하기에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하게 매일 공급해 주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위험으로부터 나를 보호하시고 모든 악으로부터 막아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모든 것은 아버지 거룩하신 선하심과 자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나의 공로나 가치 때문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한 나의 의무는 하나님께 감사, 찬양, 섬김, 그리고 순종입니다. 이것은 매우 확실한 진리입니다. 1. 하나님은 우리의 몸과 생명을 위해 무엇을 공급해 주십니까? A. 하나님은 우리에게 에너지, 건강, 기쁨을 위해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시편 104편 14절과 15절에 보면 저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의 소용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식물이 나게 하시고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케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땅에서 식물이 나게 하시고 라는 그 문자적인 뜻은 그가 땅으로부터 떡을 가져오시고입니다. 여기서 떡이란 사람들의 양식을 뜻합니다. 이같이 인간의 수고로 얻어지는 것 같은 양식은 사실 하나님이 베푸신 선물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얼굴을 윤택게 하는 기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얼굴을 윤택게 한다고 하는 표현은 기름을 사용한 후 그 기쁨의 광채가 얼굴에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귀한 비로 인한 땅의 만족으로부터 땅의 소산으로 인한 인간의 만족으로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B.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좋은 삶을 위해서 옷과 신발들을 공급해 주십니다. 창세기 3장 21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범죄하여 죽게 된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가죽옷을 지어 입혀 주셨습니다. 가죽옷은 그들의 수치감을 가려주고 몸의 약함을 보호할 영구적인 의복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 한 짐승을 죽이셨고 그 피를 흘리셨습니다. 사실 죽임을 당해야 할 자는 아담과 하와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대신하여 한 짐승을 죽이셨습니다. 여기에 짐승은 제사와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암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기 위해 죽이신 짐승은 장차 인류를 위해 죽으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 사역은 죄인들의 수치를 가릴 완전한 의의 옷입니다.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것 같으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전한 의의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10장 18절에 보면 고아와 과부를 신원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사 그에게 식물과 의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신원하다라는 뜻은 정의를 행하다, 정당한 권리를 찾아주다는 뜻입니다. 고아나 과부는 사회적, 경제적으로 약자이기 때문에 남들로부터 부당한 대우나 천대를 받기 쉬운 계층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친히 이들을 위해 신원, 즉 정의를 행하신다는 사실은 힘이 없고 의지할 데 없는 약자들을 관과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증거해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러한 소외계층을 사랑으로 보살피라고 특별히 명하셨을 뿐 아니라 자신을 친히 고아의 아버지 또는 과부의 재판장으로 선포하셨습니다. C. 하나님은 피난처, 안전, 거주를 위해 집과 가정을 주십니다. 시편 68편 6절에 보면 하나님은 고독한 자로 가속, 즉 집에 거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중에 처하게 하시며 수금된 자를 이끌어내사 형통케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고독한 자는 어떤 이유로 인해 자신을 의탁할 가족이나 친족도 없이 외롭게 살아가는 사회적 약자를 가리킵니다. 아마 이들 역시 고아나 과부처럼 공동체 내에서 특별한 보호의 대상이었을 것입니다. 수금된 자는 감옥 생활 및 포로 생활을 하는 모든 자에게 적용될 수 있는 말입니다. 어쨌든 본문은 이들이 부자유스러운 상황 속에서 고역과 압제에 시달리고 있었으나 하나님의 보호로 말미암아 예전의 자유와 번영을 다시 회복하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형통케 하시느니라는 정당하고 적절하다 혹은 번영하다를 뜻합니다. 거역한 자는 완고하다 혹은 반항적이다라는 의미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제 고집대로 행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메마른 땅은 햇빛이 강하게 내리지 않은 지극히 건조한 지역을 가리킵니다. 이는 결국 사람이 살 수 없는 지역입니다. 그렇다면 본 문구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완고한 사람은 사막과 같은 불모지에서 죽음을 당한다는 의미입니다. D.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의 짐을 지어줄 수 있도록 도우기 위해 식구들 또는 친구들을 공급해 주십니다. 잠언 18장 22절에 보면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라고 말합니다. 아내는 명철하고 지혜로운 아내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 유익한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의 표징입니다. 보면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들은 여호와로부터 온 유산입니다. 아들은 한 집안의 혈통을 이어갈, 즉 그 집의 존재를 유지시킬 존재로서의 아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아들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한 가족의 존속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잠언 17장 17절에 보면 친구는 사랑이 끊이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까지 위하여 낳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진정한 친구는 형제 관계와 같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 사랑이 끊이지 않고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웃 사촌이라는 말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친구는 영적이고 정신적인 관계에, 형제는 혈연적인 관계에 기초하기에 친구는 인위적인 자질을 위해 사귀는 관계이나 형제는 어려운 때에 도와주는 특별한 의무가 있는 관계입니다. 형제 간의 사랑보다 도리어 가까운 이웃 간의 의리에 긍정적 평가를 내리는 경우가 종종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땅과 동물들, 즉 일과 양식이 되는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시편 104편 22절에 보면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 굴을에 눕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물러가서는 그들 스스로 함께 모여이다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행동을 단순히 본능으로만 돌리기보다는 하나님의 섭리를 읽게 해주는 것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즉 밤새 먹이를 찾아 이 골짜기 저 골짜기를 헤매던 짐승들이 인솔자를 앞세우기나 한 듯 한 무리를 지어 안식처인 동굴 따위로 가서 가지런히 눕는 모습에서 우리는 저급한 동물의 본능이 아니라 자상한 하나님의 섭리 간섭을 진하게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2. 그 외에 우리를 돌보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 주십니까? A. 하나님은 우리를 위험과 악으로부터 보호해 주십니다. 시편 121편 2절 7절에 보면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이 호칭은 이방 신들의 헛됨과 대비가 되는 하나님의 창조적 능력과 위엄은 특히 포로시대 동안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에 큰 영향을 주게 되었습니다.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모든 해악들로부터 보존하시리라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히 아무런 어려움도 겪지 않고 탄탄대로만을 가게 된다는 뜻이 아니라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심지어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가면서 두려워하거나 낭망치 않고 종래 승리하고 만다는 적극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를 신뢰하는 자들을 모든 악의 세력으로부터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창세기 19장 그리고 출애굽기 13장 14절 말씀을 읽으십시오. 창세기 19장 내용을 요약하면 첫째는 소돔성의 죄악을 말하고 있습니다. 소돔성은 비옥한 땅에 위치하여 물질적 유야함을 누렸지만 심히 죄악되었습니다. 그 증거가 본문에 기록된 무법하고 난폭한 동성의 풍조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두려워함도 성적 순결과 단정함과 염치도 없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히 엄난한 소돔과 고모라성 그 주위의 모든 사람들을 유황불비를 내려 완전히 멸망시키셨습니다. 셋째는 롯의 구원입니다. 세상에 의인이 없지만 롯은 하나님의 긍휼로 겨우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내는 천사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또 그의 딸들은 비록 구원을 받았지만 소돔의 죄악된 풍조에서 완전히 떠나지 못하였습니다. 출애굽기 13장 14절에서는 장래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쩌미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즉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나 이런 규례의 목적 및 의미 그리고 기원에 대해 자녀들에게 분명히 교육할 것을 다시 지시하고 있습니다. 즉 절기나 규례에 대해서 자세히 교육함으로써 자녀들로 하여금 의식을 지키는 것은 하나의 법적인 규례임을 알게 해야만 했습니다. 히브리인들의 전통적인 유아교육과 가정교육 및 종교교육과 민족주의 교육의 근거는 이와 같은 교육을 강조하는 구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B. 하나님은 우리의 복을 위해 모든 것을 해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8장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로마서 8장 28절 다 같이 한번 같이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성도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입은 것이 하나님을 사랑한 것에 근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도를 선택하시고 부르시는 것은 인간의 어떤 행위에 대한 보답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성도로 선택함을 받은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에서 비롯됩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부르심을 입은 자를 동격으로 취급하고 있는데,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입은 자이며 하나님께 부르심을 입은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매일의 삶에서 보호하시고 공급해 주십니까? 하나님은 모든 창조세계, 즉 천사들, 부모들, 정부, 땅, 날씨, 동물들을 사용하셔서 우리들을 돌보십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11장 1절에서 땅의 모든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를 맺는 과목을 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은 우리 인간들 삶을 위해서 보호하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9장 3절에서는 무릇 산 동물은 너희의 식물이 될지니라. 채소와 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노아 홍수 이후에 자연 환경이 바뀌어짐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제 동물들을 먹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굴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권세자들은 이 권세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알아 하나님의 그 권한을 위임받아 대리함으로 다스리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위에 있는 권세자들은 백성들을 잘 돌보고 또 백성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전쟁으로부터 지켜주고 또 여러 가지 궁핍으로부터 지켜주는 그런 공급자로서의 역할을 다 해야 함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연결 및 적용 1. 만약 우리의 은혜로우신 창조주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우리를 모든 악으로부터 보호해 주신다면 그러면 왜 고통과 죽음이 이 세상에 존재합니까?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A. 우리의 첫 부모인 아담과 하와가 악에 이끌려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써 이 세상에 악과 고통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악한 행위들이 계속되고 있으며 이 세상에 극심한 고통을 또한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4절과 15절에 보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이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은 인간 마음속에 욕심이 있게 되고 이 욕심으로 인하여서 죄가 찾아오게 되었고 이 죄로 인하여 사망이 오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 말씀은 사람이 유혹받는 근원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시험이 사람을 연단시키기 위해 주신 하나님의 섭리라고 합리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사람이 자기 욕심에 이끌려 미혹되는 것입니다. 미혹된다는 것은 원래 사냥이나 고기잡이에서 유래한 말로 문자적으로 미끼로 고기를 깨어 낚는 것을 말합니다. 즉 올가미로 사냥하다를 의미합니다. 사람들이 유혹을 받는 것은 마치 물고기가 자기 앞에 놓인 낚시바늘에 물려 이리저리로 끌려다니는 모습과 같은 것입니다. 한편 욕심의 뜻은 악한 데 대한 열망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전 성경 공부에서 설명한 적이 있는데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이는 너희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중요한 말씀으로서 우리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영적으로 다스리고 있는 자는 바로 마귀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바로 마귀에게 속한 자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에 속하지 못한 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5장 12절에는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이전에 설명드렸지만 한 번 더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라는 말은 바울이 아담의 죄의 결과와 그리스도의 구원의 결과를 이 말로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비교의 주안점들은 죄와 사망이 하나의 원리와 권세로서 아담으로부터 전 인류 전체에 미치듯이 의와 생명은 그것을 반격하고 정복하는 원리로서와 권세로서 그리스도로부터 나와 온 인류에게 미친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망이 아담의 죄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에게 전해졌듯이 생명도 그리스도의 의에 참여하는 모든 이에게 전해지게 됩니다. 그러나 죄에 참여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이지만 그리스도의 의에 참여함은 믿는 자들로 제한됩니다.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의 원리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죄는 범죄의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죄가 들어오기 전에는 하나님은 아담에게 죄의 결과는 사망임을 경고하셨습니다. 범죄 후에 하나님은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선고하였습니다. 성경은 세 가지 종류의 사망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영적인 사망, 두 번째로는 육체적인 죽음, 즉 첫째 사망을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영원한 죽음인 둘째 사망, 즉 영원한 죽음인 둘째 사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육체적인 죽음으로 모든 것이 다 끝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둘째 죽음인 사망의 선고를 받아 지옥 형벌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저주하심으로써 인간의 불순종을 벌하셨습니다. 땅이 생명을 살아가게 하더라도 하나님의 심판 또한 분명합니다. 창세기 3장 17절에서 19절 말씀을 보면 아담에게 이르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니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도 세 가지의 징벌을 내리셨습니다. 첫째는 땅의 저주입니다. 아담은 땅의 책임자이며 그의 범죄 때문에 땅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땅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며 땅에는 천재지변과 질병과 병충해가 있을 것입니다. 인류는 저주받은 땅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둘째는 평생 수고하며 땀을 흘리는 것입니다. 아담은 평생 수고하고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게 될 것입니다. 땀을 흘리며 수고하는 삶은 세상에 사는 아담의 후손들에게 정상적인 삶이 되었습니다.
셋째는 죽음입니다. 사람의 몸은 본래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범죄한 사람은 그 본래의 흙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사람이 범죄치 않았더라면 몸의 죽음은 없었을 것입니다. 사람의 몸은 비록 흙으로 만들어졌으나 사람이 범죄하지 않았더라면 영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범죄한 몸은 본래의 원소인 흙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영혼이 불멸하다는 것은 성경의 진리입니다. 주님께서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 20절에서 22절 말씀에 보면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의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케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도 이전에 한번 설명드렸지만 간단하게 한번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타락은 자신만의 허무한 대로 이끈 것이 아니라 그의 지배하에 있었던 다른 모든 피조물까지 허무하게 만들었습니다. 전도서의 저자는 이러한 허무를 매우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은 스스로 허무한 데 굴복하지 않았고 인간의 타락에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을 저주하는 가운데 피조물도 인간과 함께 허무한 데 굴복하도록 명하셨습니다. 만물의 대표자인 인간이 타락함으로써 당하는 그 허무를 그 인간에 종속된 피조물도 함께 당하게 된 것입니다. B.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참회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고통당하는 자들을 돌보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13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읽으십시오. 예수님께서 비극적인 고통에 대한 응답으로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저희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고하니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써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 말씀은 이 세상의 모든 불행한 사건을 보게 되거나 듣게 되면 우리 자신을 먼저 살펴야 될 것을 권고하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비극적인 고통 가운데 일어난 그 모든 일들은 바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일들임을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지구촌 어느 곳에서나 이런 불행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참으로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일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하셨던 이 말씀들을 생각해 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바르게 바라보는 관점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고통당하는 자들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물질적인 후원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위로해야 하며 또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여야 합니다. 또 시간이 된다 그러면 직접 그 현장 속에 들어가서 그들의 아픔을 같이 나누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라고 계속 말하고 있는데 죄에 대한 형벌은 최후 심판의 큰 날에 받게 되게 됩니다. 예수님은 빌라도도 갈릴리 사람들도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 가운데 누구라도 예수가 빌라도의 잔혹함을 규탄해 주기를 바랬다면 그들은 실망하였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원하기만 하면 겸비한 마음을 가지고 좀 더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서 행동하는 방법을 인생의 모든 경험에서 배워야 합니다. 절망이나 불행 그리고 재앙은 그것들을 목격하든지 경험하든지 겸손하게 그것을 받아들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다른 방법으로는 결코 배울 수 없는 귀중한 교훈들을 가르쳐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들이 조심해야 될 것이 내가 당하지 않는 불행을 보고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빌라도도 갈릴리 사람들도 정죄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자신을 돌아볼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도 성경 공부하시느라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평안한 저녁 되시고요. 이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주님의 손을 펴사 모든 살아있는 창조물들의 원하는 것들을 만족해 하시고 저에게 몸과 생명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입을 옷과 신발들, 몸에 영양과 생기를 주는 음식과 음료, 살아갈 집, 가족의 사랑과 함께함, 일상의 일 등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선하심을 아는 지혜를 주시고 감사와 만족으로 살아가도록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주님의 사랑의 확신을 갖게 하시옵소서. 지금부터 영원히 살아계셔서 성부와 성령으로 더불어 한 하나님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당신의 독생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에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